안녕하세요. 여수시 체육회 지도자 최선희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복식 서브 리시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복식 서브는 자신의 포핸드에서 상대방의 포핸드 코스로 서브를 넣어야 됩니다. 이때 본인의 중앙 라인 선을 넘어서 서브가 들어간다면 이거는 실점입니다. 반드시 중앙 라인의 안쪽으로 맞춰서 넣어야 실점이 아닙니다. 이때 중앙선 공이 맞았을 경우는 실점이 아니기 때문에 경기 중에 공으로 손을 잡거나 심판이 실점이라고 판단을 내릴 때까지는 계속해서 공을 넘겨야 됩니다. 두 번째, 백서브보다는 포핸드 서브를 넣는 게 좋습니다. 복식도 누가 먼저 선제 공격을 잡느냐에 따라서 게임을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포핸드 서브는 손목을 쓰는 양에 따라서 많이 찍히고 회전량도 많지만 백서브 같은 경우는 손목이 자유자재로 쓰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백서브는 내가 아무리 많이 찍으려고 해도 손목이 잘 써지지 않기 때문에 공에 회전량이 많이 들어가거나 너클 서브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서브는 상대가 2구 선제 공격을 할 수 있으므로 백서브는 가끔 한 번씩 넣고 될 수 있으면 포핸드 서브로 넣고 내 파트너가 공격을 할 수 있게 서브를 넣습니다. 세 번째, 서브를 넣은 후 내 파트너가 편하게 공을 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내 파트너가 오른손잡이일 경우 내가 서비스를 놓고 오른쪽으로 스텝을 밟으면서 움직여 주어야 합니다. 서브를 놓고 왼쪽으로 갈 경우에는 내 파트너하고 부딪힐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내 파트너가 오른손잡이일 경우는 내가 서브를 놓고 오른쪽으로 스텝을 밟으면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또 하나, 상대가 내 파트너가 왼손잡이일 경우에는 자신이 서브를 놓고 왼쪽으로 움직여 주어야 합니다. 왼쪽으로 움직여 주어야 왼손잡이인 내 파트너가 들어오면서 공을 쉽게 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리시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복식 리시브는 테이블에 너무 많이 떨어져 있기보다는 약간 붙어서 준비를 합니다. 서브가 오는 방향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먼저 선제를 안 뺏기려고 짧은 서비스를 많이 넣기 때문에 테이블에서 많이 떨어져 있기보다는 붙어서 리시브를 준비를 하는 게 맞습니다. 다섯 번째, 리시브는 백으로 하기보다는 포핸드로 많이 잡아주어야 합니다. 백핸드가 자신 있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백핸드로 리시브를 해도 되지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될 수 있으면은 포핸드로 잡아줍니다. 포핸드 커트, 플릭, 드라이브가 훨씬 더 안정적이고 공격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리시브를 하고 나서 움직이는 방향은 서브가 포핸드 중간 사이드로 오면은 리시브를 하고 오른쪽으로 비켜주는 게 맞지만 중앙 라인 왼쪽으로 오는 서비스는 하면서 왼쪽으로 비켜주어야 합니다. 왼쪽으로 빠질 경우는 움직임이 더 많기 때문에 더 빠르고 더 많이 빠져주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내 파트너와 서브 사인, 리시브 사인을 만듭니다. 서브를 넣기 전 사인을 통해서 내가 어떤 구질의 서비스를 넣을 건지, 길게 넣을 건지 짧게 넣을 건지 미리 내 파트너에게 사인을 보낸 후 내 파트너가 내 서비스에 대해 대비할 수 있도록 사인을 주는 겁니다. 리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느 코스로 어떤 리시브를 할 것인지 미리 내 파트너에게 사인을 주면 내 파트너가 다음 볼 준비를 잘하겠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질탁하세요.